그리고 어, 자궁이나 특히 아래쪽이 냉하다든지 치질, 장이 활동이 잘 안되고 이런 사람들은 평소에 의자에 앉으실 때 이거를 까시고, 예, 그 위에 제가 이렇게 앉으시면은 딱 삼각형 모양이라서 이렇게 불편하지 않고 좀 앉아집니다. 그래서 아래 그 여자분들 특히 이제 남자면은 전립선까지 이렇게 뒤에 있는 부분에서 항문 뭐까지도 다 되고, 여자분들은 자궁, 항문, 예, 속에 이제 통해서 이렇게 모양이, 그 다음에 골반까지, 골반에 오는 아래에 있는 신경들까지도 이렇게 따뜻하게 해줘서 복내, 아, 몸에 있는 이렇게 복내에 그 신경을, 교감신경을 완화시키고 부교감신경을 좋게 해서 소화라든지 이런 흐름도 좋게 하고, 방구도 좀 장이 안 좋은 사람은 방구가 나올 수 있을 거고, 이렇게 자궁이 안 좋은 사람, 냉이 안 좋고 생리가 불순하다든지 이런 사람들도요, 자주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어, 좋아질 겁니다. 이거는 자훈기라든지 자훈에 대한 자온이죠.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자온인데 그 자세한 어떤 효과는 자훈기하고 같다고 보시면 되죠. 자훈과 같이 이렇게 평소에 또 아래가 안 좋고 특히 자궁이나 치질이라든지 대장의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은요, 꼭 의자에 앉으실 때 배에도 있지만 같이 이렇게 번갈아서 앉아 있는 것도 같이 해주시면은 어, 효과가 어, 매우 좋을 겁니다.